오늘은 황악산. 출발.
음, 내가 이런 거 하고 다닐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리본 너무 예뻐요.
리본이 막 난리네.
축하 축하 축하.
오늘의 코스.
이 인형 귀여워. 저 이름이 뭐죠?
용이 용이.
도?
아니, 삼백구십구 번.
나, 나.
<laughs>
나 넘버야. 삼구구. 아이씨, 세 번째 시킬 거.
먼저 시킨 게 아니라 내가 눌렀잖아. 계단이 끝이 없어.
언젠가 끝나겠지?
아니, 아니.
무서워요.
네. 이거 콘텐츠잖아요.
아, 진짜?
네, 여우가 나오는 거. 음, 여우가
밑으로 들어가, 밑으로.
아, 오.
음. 간간히 올라와.
초상권 주고 한 건 올라갈 거 왜 내려갔냐고.
아, 또 어디가 내려오더라.
<laughs>
<laughs> 아, 겁나. 정상 찍기 전에 그 내려가면 얼마나 올라가려고 또 막.
계속 올라가는 것도 낫지.
계속 올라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laughs> 안 쳐질 것 같은. 너무 먼데 저기는.
맞잖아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안 돼.
금방 갈걸요?
아이고. 아, 아까 말한 거기가 맞나 보다.
왜요? 어, 아까 천이백 원이었는데?
아직 천이야.
명산 아니에요. 명산 아닌데.
백 대 명산 아니지.
예. 명산 아닌데.
아, 공룡을 탔습니다. 막 이렇게 올리라고?
네, 엄청 많아 유튜브.
내가 그 말을 듣고 연인명지 따라간 거 아니었나? 그래도 여기 땡볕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그늘이라서. 근데 주말인데 사람이 없네요.
와.
이렇게?
오, 사진이. 오.
오.
어, 리본 좀 보이게. 와, 너무 멋있어.
저게 김천시인가?
하늘이라고.
어.
멋있어.
야.
우와.
대박.
음.
여기 국보로 있는 게 무슨 뭐 사리탑? 이런 거예요? 이거 아 우산.
좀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없어요. 네. 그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꽃보다 선창하면은 연글로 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꽃보다
연글.
거기부터는 자기 만들어야 그냥. 자기 돈 들여서 그냥 서비스를 하는 거야.
네, 또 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그리고 저기 이거 하고 그거 있잖아요. 기념품 같은 거.
음. 아, 그거는 다 돈 주고 사야 되거든요.
아, 돈 주고 사야 돼?
옛날에는 초- 이게 초반에는 맞아요.
아, 권리를 주는 거야? 주는 게 아니고?
그 그냥 살 수 있게 열어줘요. 그 옛날에 처음에는 공짜로 줬었는데 이게 얘네들이 이걸로 장사가 잘 되나 이걸 이제 돈 주고 팔더라고요. 하나에 한 만 원 정도 해요.
블랙야크가 안 돼, 안 되겠네.
이게.
그냥 주는 게 아니었네.
나도 처음에 내가 완등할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그냥 다니다 보면서 이게, 이게 인증하는 게 스무 개, 서른 개가 되다 보니까 어느, 어느 날 갑자기 오십 개, 육십 개가 돼요.
네.
그러니까 그냥 오십 개, 육십 개가 돼요. 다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욕심이 생기죠, 그때부터.
아, 그럼 가장 힘들었던 산은 어떤 산인가요?
그냥 평균적으로 저기 치면은 주작 동령 거기가 제일 힘들었는데, 네.
아, 주작동요?
저는 개인적으로 연인 명지산이 제일 힘들었고,
아, 내가 얼마 전에 갔다 온 연인명지산.
네.
아, 그러면 두 개를 한꺼번에 하시는 거죠?
보통 같이 묶어서 가요. 저 그때 주작 동령 주름까지 갔다 왔는데, 그때 한번 뭐 잘못돼가지고 진짜 골로 갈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 일일구 불러갖고 실려간 적이 있었는데, 아, 네, 주름까지 갔다 오고 내려오다가 저혈당 구가 한번 와가지고 큰일 날 뻔한 적이 있었어요.
예. 아,
죽을 뻔한 적이 있었어요.
동명은 백 대 명산이 아니죠.
주작산이 아니죠?
주작하고 두류만.
이제 같이 있으니까 묶어서 많이 가긴 하는데 주작산은 아니에요.
그럼 제일 추천하고 싶은 산은 어딘가요?
가을 주왕산.
가을 주왕산.
한 시월, 시월 말 십일월 초.
가봤어? 아, 산이 너무 많아.
그거 이제 감수하고 가면은 한번
그나마 그 황악산을 마지막으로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선택한 건 아니고요.
어쩌다 보니까,
네, 아까 얘기했었는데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그냥 닥치는 대로 하다 보니까 예, 진짜 제가 가도 모르는 산들만 있는 거예요.
예,
듣도 보도 못한 산들. 그래가지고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마지막 남은 게 황악산이 됐어요.
예.
저도 황악산 이번에 가볼 때는 몰랐어요. 저 산에 있는지.
그러면 만약에 다시 마지막 산을 선택할 수 있다면 어디를 하시겠습니까?
설악산이요.
설악산이요?
네.
오, 설악산.
네.
이유가 있나요?
그냥 제일 멋, 멋있게 내려오면 제일 멋있었고 힘들게도 많이 힘들고 좀 성취감이 있잖아요. 이게.
저는 열세 개 있는데 저한테 혹시 해주실 말씀 있나요?
그냥 그거 보고 그냥 그런 거 보고 산행하시지 말고 그냥 가고 싶은 산 하- 하시다 보면은 그러다 이제 세월 가고 시간 가다 보면은 어느 정도 채워져 있어요.
네.
그때쯤에 목표 정하시고 가시면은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냥 저도 상- 여기서 생활하면서 뭐 가고 싶- 싶은 산인지 여기저기 따라다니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막 육십 개, 칠십 개 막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육십 개, 칠십 개는 쉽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네, 저 그런 게 진짜.